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립콤파니입니다. 사와디캅. 아, 오늘은 제가 태국에 온 지 약 팔십삼 일째 되는 날이고요. 그리고 그 모든 날 중에 가장 떨립니다. 물론 자가격리 해제될 때 아니면은 오토바이 타고 여행 떠날 때 떨리긴 했어요. 근데 그거는 기대감으로 떨렸다면은 지금은 일이 잘못되면 어떠지 하는 불안으로 떨리는 거예요. 왜? 비자 연장하러 가는 날이거든요. 또 까이면은 저는 진짜 X 되는 거죠. 이거에 관해서 좀 설명을 하고 갈까요? 예, 왜 이런 쓸데없는 숙박비를 지출해야 되냐면요. 어, 이 에스티비 비자 연장을 받을 때는 티엠 삼십이라는 외국인 신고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티엠 삼십은 외국인이 태국에 들어와서 어떤 장소에 묵을 때 의무적으로 신고를 해야 되는 그런 건데, 호텔, 호텔은 공식적으로 허가받고 운영되는 어, 숙박업소니까 자동적으로 등록을 해줘요. 그래서 호텔에 묵으면은 매일매일 이 디비를 호텔에서 이민국으로 전송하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콘도나 에어비앤비 아니면 친구 집에 묵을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복잡해지죠. 뭐 제대로 운영되는 콘도에 중개사를 통해서 입주해서 티엠 삼십을 신고하면은 괜찮아요. 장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콘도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니까 그렇게 많이 하실 거예요. 물론 늦게 신고할 경우에 뭐 벌금이 있다고 들었는데 저는 콘도에 살지 않으니까 그건 패스. 문제는 저같이 바보 같은 케이스입니다. 어떤 케이스? 별로 알아보지 않고 에어비앤비로 들어와서 그냥 막 사는 케이스. 제가 장기 거주를 해본 경험이 없어서 아, 그냥 입국할 때 그때 알아보고 서류 준비하면 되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미 숙소는 다 예약해서 취소가 안 되는데 티엠 삼십이 발급이 불가능하답니다. 뭐 외국인 해야 되면은 돈 더 내야 되고 막 에이전시 하면은 뭐 서류가 수수료를 막 이천 바씩 달라고 하는데 아, 제가 미쳤다고 그걸 하겠어요. 그냥 천 밧 주고 호텔에 새로 들어가서 <laughs> 호텔에서 처리해주는 거를 받아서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죠. 네, 그런 거로 천 밧을 더 쓰게 되었습니다. 아, 이거 좀 미리 알아봤어야 되는데 에어비앤비가 그 외국인이 운영하는 케이스가 많잖아요. 허가 안 받고. 제가 지금 들어간 데도 그 중국 사람 하는 그런 데인데 왜 그 한자를 안 받나 모르겠어요. 그 대가를 톡톡히 치르고 있습니다. 음, 나쁘지 않은데?
오늘 여기 체크인하고 이틀 뒤에 체크아웃 하면은 오늘 밤에 이민국으로 정보가 가서 내일 하루 동안은 계속 유지가 되겠죠. 그리고 그게 어, 이틀째 없어지는 거고요. 체크아웃 했으니까. 제발 그게 성공하길 바래요. 콘도에 사시는 분들은 티엠 삼십을 등록하면은 서류가 나온다고 해요. 그 서류를 출력해서 가는 게 제일 안전빵인데 아쉽게도 이 호텔은 그 서류는 따로 안 되고 자기가 이제 자기 디비가 이민국에 그냥 올라가니까 거기서 체크하고 안 되면은 여기 번호로 전화해서 체크하라고 명함을 주더라고요. 그거를 믿어봐야죠. 아, 제발 너무 쫄려. 그리고 인터넷을 보고 서류도 이제 슬슬 준비합니다. 보자, 퐁지님께 감사를. 티엠 세븐 사육 사진. 티엠 세븐은 뭐 이런 서류인데 저번에 한번 들른 적이 있어서 미리 서류를 챙겨놨죠. 요거는 호텔에서 미리 쓰면 될 거고, 요거 사진은 삼 개월 전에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이거를 붙이면 되겠죠. 그리고 여권 사진이랑 여권 비자 뭐 이것도 복사만 하면 되고 끝. 티엠 식스. 티엠 식스는 입국 카드, 출국 카드를 말하는데 제가 저번에 갔다 온 게 이거 재발급 받으러 갔다 온 거예요. 쬐끔해서 택시에서 흘린 것 같거든요. 잃어버렸는데 정확한 사유는 모르고, 예, 아마 택시에서 흘렸을 거예요. 그리고 에이에스큐 호텔 자가격리할 때 호텔 영수증과 격리받은 후 종이, 요거는 호텔에다 메일로 달라고 했고, 거주지 증명 서류 티엠 삼십 이 호텔에서 오늘 밤에 이민국으로 전송해주겠죠. 그리고 보험 증서, 영수증, 약관, 요거는 여기 받아놓은 거 있으니까 이거를 출력하면 되고, 예, 혹시 모르니까 태국 이민국 공식 웹사이트에서 서류를 한 번 더 점검해 봅니다. Visa extension in the case of business necessary 이게 necessary uh, <laughs> tourism purpose. 티엠 세븐 이건 특별할 거 없고, 어, 여권 복사, 사진 천구백 밧. 네, 다 준비됐죠. 천구백 밧. 아, 칠만 원? 예, 아까 거기나 여기나 별로 크게 다를 건 없네요. 여권 사진면은 예전에 복사해둔 게 있으니까 뭐 다른 거 복사하고 인쇄만 하면 되겠죠? Uh, this, this page and this visa page, and copy please, and I will send you a document to this email. 예상치 못한 지출이네요. 한 백칠십 밧 정도? 오천 원?
보험 문서가 조금 길어요. 조금 분량이 많아요. 그것만 아니더라도 부담이 훨씬 적어졌을 거예요. 이 비자 연장이라는 게요, 원래 어느 나라든 간에 정부가 되게 까다롭잖아요. 그런 데서. 그래서 그리고 또 제가 늦게 알아본 것도 있었고, 한 최근 한 달 동안 막 푸아인 리조트 가며 놀면서도 어딘가 마음 한구석이 묵직하게 놓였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서류를 준비하고 나니까 그 묵직했던 게 조금은 덜어지는 느낌이네요. 물론 이게 완전히 없어지려면은 완전 가서 확실하게 연장을 받아야 날아갈 듯이 기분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또 한번 받으면은 그 다음 것도 쉬울 테니까. 이번이 첫 번째라 어려운 거잖아요. 예, 그러한 연유로 저는 방콕에 있으면서도 이 레드 플래닛 호텔에 하루 오백 바트짜리 호텔에 더블 렌트를 하게 됐습니다. 아, 벌써 속이 메스꺼리는 것 같네요. 일단은 가서 부딪혀 보기로 하죠. 제발 한 번에 통과됐으면. 여느 대도시들이 그렇지만은 도시 시내가 너무 많이 개발되고 복작복작할 경우에는 도시, 도심에 있는 주요 정부 시설들을 도시 밖으로 내보내곤 하죠. 방콕 같은 경우에는 서남 쪽이 강으로 막혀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펼쳐진 북쪽으로 그런 공공기관이 이전을 하게 됐는데, 지금 제가 가는 이민국이 있는 어, 뭐라, 이걸 뭐라 해야 돼? 과천의 공기관 단지? 이런 어떤 컴플렉스, 쨍마타나 컴플렉스, 그것도 굉장히 북쪽에 있습니다. 너무 귀찮아요, 이것도. 이민국만 좀 편의를 <laughs> 위해서 도심 안으로 남겨줬으면 안 되나? 거기 근처에 지하철이 간다면 모를까, 그것도 아니거든요. 이민국이지만 지도는 그렇게 친절하지 않네요. 그래도 뭐 옆에 영어로 다 나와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봤던 모든 장소 중에 외국인이 제일 많네요. <laughs> 실감난다. 여행의 나라 태국. 이번에는 입구만 깔짝거려 봤는데 지금 보니까 뭐 앉아서 대기하는 사람이 꽤 있네요. 얼마나 더 많이 기다려야 되려나. 예, 안에는 막 비디오 찍고 그런 게 안 돼서 일단 밖으로 나왔는데 지금 대기표 뽑고 기다리는 것만 남았죠. 스물다섯 명 남아서 뭔가를 먹기도 애매하고 지금 먹어도 먹는 둥 마는 둥 음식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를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같이 성공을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해피엔딩에 기다리기를. 아, 끝나면 뭐 먹을까요? 좀 맛있는 거 땡기는데. 아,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단 거? 단 거 먹고 싶다. 아, 망고 sticky rice, 케이크 이런 거. 아니면 매운 거. 저번에 방콕 돌아와서 훠궈 먹은 것처럼 아, 매운 것도 땡긴다. 그래도 밑에는 좀 분위기가 밝네요. 위에랑 다르게. 은행도 있고 식당들도 있고. 음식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또 뭐 보니까 배가 고프다. 아, 참 오해할고. 안에 사람이 되게 많아서 걱정했어요. 근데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제이 사십구 번 큐를 받았고 스물네 명을 기다려야 된다고 돼 있죠? 한 사십 분 지나니까 열세 명으로 줄었어요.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는 아니네요. 다행이죠. 아, 씨. 제대로 제대로 조졌네요. 세 개나 틀렸는데 첫 번째는 제가 가입한 보험이 코로나 보험이라서 건강 및 상해보험이 아닌 거고요. 이거는 제가 체크를 잘못한 탓이죠. 급하게 알아봐야 돼요. 바로 가입이 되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자가격리 호텔에서 받은 뭐 결과지, 그게 아니라 뭐 영수증을 달라고 하네요. Receipt. 지금 티엠 삼십 거주지 증명을 위한 호텔에서도 제 이름이 이 전상국 이민국 전사 리스트에 없어서 다시 체크를 하거나 아니면은 아, 영수증을 떼오라고 하네요. 큰일 났습니다. 오늘 처리하고 싶은데 일단 보험 가입이 바로 되면은 여기서 가입하고 뭐 다른 호텔들에서 서류 같은 걸 다시 요청해서 여기서 출력해서 세 시 삼십 분까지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다시 와야 되겠죠. 호텔도 추가적으로 하루에 만 팔천 원 내면서 아, 그걸 기다려야 되고. 아, 죄송해요. 좀 멘붕 상태에 빠져가지고 계속 인터넷 보험만 찾아본다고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다른 거는 문제가 안 돼요. 호텔 영수증은 메일로 받으면 되고, 보험. 일단 제가 찾은 거는 일 년에 삼천구백 바트짜리 건강보험인데 이게 시스템이 좀 느려가지고 바로 안 된대요. 빠르면 이번 주 금요일, 늦으면 다음 주 월요일인데 제 비자 만료일이 다음 주 월요일이거든요. 안 나오면 어떡하지? 또 그때 가서 트립 잡으면 어떡하지? 지금 앞에 보험 대리점이 있는데 여기서 건강보험을 한번 확인, 확인해봐야죠. I need a health insurance for extending my travel visa. Can I, can I join?
Visa.
Yes.
Uh, immigration.
I, I already have a COVID insurance. I need just a health and accident. 심장이 미치도록 떨립니다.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은 진짜 중요한 날 늦잠 잤을 때 부재중 전화 백 통 와 있는 그 느낌. 아, 제발. What is this?
Uh,
Because I stay for. 여기 가격이 제정신이 아니네요. 칠십만 원? 다른 데는 아, 짜증나. 네, 일단은 보험은 오늘 긁는 게 확실하고요. 여기서, 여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을 제시하니까 출력한 호텔 관련 서류들, 호텔 관련 서류들을 들고 위에 가서 확인을 해요. 이게 맞냐? 만약에 제가 지금 이틀을 호텔에 묵고 있잖아요. 근데 이 이틀 묵는 걸로 오케이가 떨어지면은 계속 그 보험 나올 때까지 연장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때 다시 체크인해서 천 바트 삼만 오천 원만 더 쓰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틀로 안 된다, 너 왜 이렇게 짧게 있냐 하면은 비자 아니 보험 나올 때까지 한 이, 삼, 이, 삼천 밧 일주일치 더 써가면서 있어야겠죠. 아, 그리고 에이에스큐 호텔 영, 자가격리 호텔 영수증 이거 말고도 받아낼 게 없는데 제발 이걸로 됐으면 좋겠네요. 아, 미치겠다.
아, 왜 웃냐고요? 됐어요. 연장이 됐어요. 왜 됐냐고요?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뽑은 호텔 서류가 맞는지 그걸 체크하려고 들어갔는데 다른 창구에서 통과시켜 줬어요. 아, 제가 여기 한 열 시쯤 도착했고 지금 시간이 세 시 가까이 됐으니까 다섯 시간 동안 있었죠. 진짜 한 오 년 동안 군대 전역하고 난 다음에 제 인생에서 가장 길고, 어, 스릴 넘치는 다섯 시간이었습니다. 지나니까 이 도장 받고 나오니까 <laughs> 그냥 웃음만 나오네요. 보험은 진짜 왜 통과됐는지 모르겠고요. 티엠 삼십 호텔에서 생쇼한 거는 결국에는 증명은 안 됐어요. 증명은 안 됐는데 그 처리하시는 분이 일단 영수증 갖고 왔으니까 지금 넘어가고 다음에 연장할 때는 무조건 종이를 갖고 와라 하시더라고요. 그냥 마음 넓게 넘어가 주셨죠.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왔을 때도 이분이 꼭 계셨으면은. 아, 좋네요. 그래도 오늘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심력을 다 써버렸어요. 뭐 음식 먹는 것도 뭐 찍으려고 했는데 아니 아니에요. 지금 가서 쉬어야 돼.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ขอบคุณครับ.